오자가 충분히 되어 보이는 감성돔이 한 마리 잡혔습니다. 상당히 힘을 많이 쓰는데요. 이제 썰물이 이렇게 시작이 되면서 역시나 이렇게 감성돔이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마도 이렇게 감성돔이 먹이 활동을 시작을 했다라고 보고요. 지금부터 열심히 집어를 하면 또 감성돔 얼굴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씨알이 그리 크지 않은 녀석 같습니다. 자, 씨알은 그리 크지 않은데, 오, 지구력이 역시 상당합니다. 자, 공기를 먹여야 됩니다. 자, 됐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오, 그래도 40cm급은 되어 보이는 돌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네, 이른 아침 부지런을 떠는 덕인지 이렇게 돌돔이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40cm급 가까이 되어 보이는 돌돔이 한 마리 물었는데요. 이 녀석은 암컷입니다. 이렇게 줄무늬가 선명한 것은 암컷이고요. 약간 이렇게 거무튀튀한 줄무늬가 선명하지 않은 것이 수컷입니다. 자, 암컷에 이쁜 돌돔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마라도 돌돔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전유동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찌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찌의 모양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전유동찌로 쓸 수 있는 찌들은 기울찌와 구멍찌가 있는데요. 조금 쉽고 빠르게 설명을 위해 간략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찌를 선택했을 때입니다. 수심이 낮고 조류의 흐름이 많지 않은 곳에서 감도가 우수한 찌를 선택을 할 때는 구멍찌가 좋고요. 또 기울찌의 선택은 수심이 깊거나 공략거리가 멀거나 혹은 조류의 흐름이 강한 곳에서 기울찌의 모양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구경은 내가 공략하는 거리에 가까운 거리에 있다면 이렇게 구경이 작은 게 괜찮고요. 똑같이 기울찌처럼 멀거나 또 혹은 조류가 빠르거나 또 수심이 깊은 곳을 공략할 때는 구경이 다소 큰 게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찌의 형태 때문인데요.
구멍찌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원줄의 줄 빠짐이 상부의 각도 때문에 기울찌 대비 좋지는 않지만은 대상 어종이 물었을 때는 이곳과 이곳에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상부 구경과 하부 구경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기울찌가 좋은 사례는 똑같은 찌의 각도라도 줄 빠짐이 좋은 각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멀고 깊고 빠른 조류에 줄내림이 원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빠른 조류에서는 대상어종의 입질이 제 경험상 느린 조류보다는 월등하게 시원한 입질을 하기 때문에 예민성을 추구하기보다는 대상어종의 공략 수심 지점에 내 미끼를 두는 것에 조금 더 주안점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찌의 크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찌의 크기에 대한 선택은 캐스팅 거리, 내가 공략하고자 하는 지점의 거리와 상당히 연관성이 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찌의 크기는 내가 캐스팅할 수 있는 거리에 가장 작은 찌, 캐스팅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찌를 선택하시는 것이 조금 더 예민한 찌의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또한 제 개인적으로는 찌의 부력에서 오는 이물감보다는 부피에서 오는 이물감이 대상 어종에게는 더욱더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 반유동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부피보다는 이 대부분의 조사님들은 이 부력에 많이 이렇게 주안점을 주시는데 부피가 가지고 있는 표면 장력이 가지고 있는 이물감은 대상 어종에게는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찌의 선택에 대한 설명을 두 번째 감성돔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손맛이 상당히 당찬 게 사실 생각했던 씨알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40이 넘어 보이는 아주 이쁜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바늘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물고 있는데요. 이렇게 물었을 때는 사실상 입질이 좋아야 정상적인데 입질이 상당히 약습니다. 뭔가 조건이 조금 좋지 않아졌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아무튼 또 이렇게 감성돔의 얼굴 봅니다. 이쁜 감성돔입니다. 결론적으로 보자면 밑밥의 동조가 찌낚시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밑밥이 가라앉는 속도를 맞춰서 찌의 선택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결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밑밥의 속도는 몇 가지 상황에서 침강력의 정도가 형성되는데요. 첫 번째로 밑밥의 배합 과정이 좌지우지하겠지만은 통상적인 감성돔을 기준으로 밑밥을 배합하였을 때를 가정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류의 속도가 가장 크게 작용을 합니다. 수심이 대략 10m라고 가정을 하고 조류가 늦을 때는 밑밥이 내려가는 속도와 또 조류가 빠를 때 밑밥이 내려가는 속도는 다르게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포인트에 내려서 밑밥이 내려가는 속도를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을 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마쳤다면 이번에는 대상 어종의 입질 수심층을 파악을 하셔서 내 채비와 밑밥이 그 수심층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봉돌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봉돌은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 최대한 입질 수심층에서 내 밑밥과 같은 속도로 내려갈 수 있는 봉돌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봉돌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어신찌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번 시간에도 한번 설명드린 것으로 제가 생각이 드는데, 통상적으로 낚시를 하실 때 어신찌를 선택하시고 그 어신찌에 맞는 수중찌를 선택하는 것이 아마추어라면 이곳의 환경, 즉 조류와 수심을 확인하시고 그곳에 맞는 수중찌 또는 봉돌을 선택하신 후에 거기에 맞는 부력의 어신찌를 선택하시는 것이 약간 더 프로페셔널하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 전유동이든 반유동이든 현장을 보시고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요즘은 감성돔을 기준으로 해서 비전유동이라는 그런 명칭을 두고 여러 매체에서 알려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G2 수준의 전유동을 좋아하긴 합니다. 여기서 왜 BG와 G2찌의 전유동을 감성돔 낚시에서 유리하다고 말을 할 수 있냐면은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B봉돌과 G2 봉돌의 무게가 증강하는 속도가 감성돔이 먹이 활동할 때 가장 적합한 조류의 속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B찌가 좋다 혹은 G2찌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런 속도에서 감성돔이 활성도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한 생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듯 정리를 하자면 그날의 조류의 속도 그리고 밑밥의 침강력을 반드시 확인하신 후에 이 침강력과 조류에 걸맞는 봉돌을 선택하시고요. 이 봉돌을 견뎌낼 수 있는 어신찌의 선택이 오늘 전유동 낚시의 어신찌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 경험상 가장 바람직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드디어 먼 곳에서 입질 한 마리 받았습니다. 아, 이 녀석 큽니다. 자, 수중여가 있어서 잘 당겨야 됩니다. 자, 감성돔과 참돔을 같이 노리는 채비다 보니까 채비 자체가 약합니다. 그래서 조금 달래가면서 채비를 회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준수한 참돔 같습니다. 뜰채 좀 부탁합니다. 자, 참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네, 빠른 본류를 노려서 준수한 사이즈의 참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참돔과 감성돔을 함께 한번 노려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 이곳 자리는 조류가 들날물이 전혀 이렇게 맞지가 않고 계속해서 날물의 방향으로만 흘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날물이라서 일단 감성돔을 포기하고 먼 곳을 이렇게 흘려봤는데 역시나 이렇게 준수한 사이즈가 한 마리 반겨줍니다. 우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전유동이든 반유동이든 밑밥이 어신찌를 넘겨서 뿌리는 경우는 대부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유동의 예로 저 같은 경우에는 조류가 전혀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 어신찌에 1, 2m 안쪽에 밑밥을 뿌려주는데요. 이것은 조류가 움직이지 않더라도 어신찌와 내려가는 성질이 강한 밑채비 때문에 채비가 내려갈수록 밑채비를 당기는 힘의 원줄을 타고 채비가 조금씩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채비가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결국 밑밥이 동조가 돼야 되는 시점에서는 밑밥의 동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수심이 깊거나 대상어종의 입질 지점이 깊을수록 어신찌와 밑밥의 간격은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써 주셔야 됩니다.
물론 반대로 대상어종의 입질의 수심층이 굉장히 낮을 때에는 찌 주변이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벵에돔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부상할 때 이외에는 감성돔이나 참돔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주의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전유동에서의 견제입니다. 사실상 반유동 같은 경우에는 채비 자체가 무겁다라는 생각 때문에 꾼들이 채비의 자연스러움을 연출하기 위해서 견제를 하곤 하시는데요. 전유동 같은 경우에는 채비 자체가 가볍다라는 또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자체가 자연스럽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전유동의 견제는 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전유동에서의 견제 정도는 채비가 바르게 펴져서 내려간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전유동이라도 견제를 하지 않으면 어신을 전혀 받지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같이 조류가 없는 상황에서는 밑밥을 뿌리는 거리가 입질을 받고자 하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채비의 캐스팅 거리는 바닥 수심이 12m니까 밑밥보다 대략 12m 이상 캐스팅을 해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밑밥의 거리에서 바닥 수심의 거리를 더해서 그만큼을 더 멀리 캐스팅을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 영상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전유동의 밑밥 동조의 방법이기도 하지만 견제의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는 전유동의 수심 파악인데요. 우선 처음 전유동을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가벼운 채비지만 반유동을 겸한 찌매듭을 한 채비를 권해드립니다. 조류의 움직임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수심이 예를 들어 10m라면 찌 매듭을 10m 50cm쯤 해주시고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 조류가 조금씩 강할 때마다 수심을 조금 더 주셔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수심을 바닥 수심보다 조금 더 주는 이유는 채비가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채비의 기울기 각도를 조금만 더 생각을 해서 수심을 주신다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방식이 조금 익숙해지시고 나면은 매듭을 떼고 낚시를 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전유동의 장점이기도 하죠. 이렇게 채비가 자연스럽게 내려간다라는 장점도 있겠지만 일정한 수심을 두고 낚시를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채비가 흘러갈 때는 그만큼 바닥의 여건도 달라집니다. 수심도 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전유동 채비로 다양한 수심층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면 매듭을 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채비가 내려가는 그런 익숙함을 먼저 가지시는 게 첫 번째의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전유동 낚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자 하는데요. 사실상 이렇게 전유동 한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 하더라도 낚시가 나오는 장면을 빼고도 최소한 5회 분량 이상은 나가야 될 정도로 상당히 방대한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제 나름껏 이렇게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Legends never die. They become a part of you. Every time you bleed for reaching greatness, relentless, you survive. And even their bones are right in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